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오십 대에 막 접어든 평범한 가장입니다. 어, 최근 이재명 정부가 시작되고 앞으로 코스피가 오천을 넘을 거라는 얘기가 있었잖아요. 뭐, 그러다 보니까 저 역시도 이제 막 주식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저 사실은 이제 주식의 주자도 잘 모르고, 뭐, 주린이 요즘 겸손이 힘들다라는 유튜브에 보면 이제 주아가라는 얘기를 쓰더라고요. 저 역시 주아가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주식 공부를 해가면서 소액 투자를 해볼 생각인데요. 제 꿈은 이제 오십 대가 됐으니까 앞으로 뭐 일을 하는 시간이 뭐 십오 년 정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십오 년 후에는 배당금으로, 매월 받는 배당금으로 제 노후를 좀 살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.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제가 이제 오늘부터 공부를 할 생각이고, 저는 뭐 배당을 좀 목표로 해서 노후 준비, 안정적인 배당을 통해서 노후를 하는 것을 목표로 공부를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제가 뭐부터 할지 몰라서 제가 제미나이에 내가 물어봤더니 어, 배당에 대한 책을 몇 개 추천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일단 책을 두 권 이렇게 샀습니다. 배당, 하나는 이제 배당 성장주 투자 불변의 법칙과 다른 하나는 나는 월급쟁이 배당 부자가 되었다. 뭐 오늘 아침에 배달돼서 받은 건데요. 이제 앞으로 제가 하루에 한 시간 정도씩 이 책도 읽고 그리고 또 공부도 하고 해서 어, 앞으로 그 조금 조금씩 소액 투자를 해가면서 노후 준비를 해가는 모습을, 그 과정을 담을 생각입니다. 저와 함께 공부해가면서 노후 준비를 하실 분들, 그리고 저도 잘 모르니까 저에게 좀 알려주실 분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함께 같이 공부해 가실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고요. 저에게 댓글로 이거 보면 좋다, 이거 보면 좋다 이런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좀 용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어, 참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, 그 겸손이 힘들다라는 방송을 보다가 박시종 이광수 대표가 하는 주식 아가방 오프라인 강의에 제가 신청을 해가지고 당첨이 돼서 한번 갔다 왔습니다. 지난주에 다녀왔는데요. 그 뭐 강의 내용을 영상으로 담을 수는 없었습니다. 그 영상 촬영이 허가되지 않아서. 하지만 몇몇 장면을 제가 사진을 찍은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책을 조금 더 읽어보고 그 얘기와 혹시 뭐 같이 할 얘기가 있는지 한번 그 내용, 다녀온 얘기, 뒷얘기도 함께 다음 방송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고요. 열심히 공부해보고 우리 돈 벌어봅시다. 화이팅!